안녕하세요. 시속 4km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걸어볼 길은 전북 천리길 군산 코스, 물빛길입니다. 구불오길에도 포함되며 은파호수공원을 한 바퀴 도는 단순한 코스입니다. 총길이 9km, 2시간 30분 소요되는 난이도는 정말 쉬운 코스입니다. 날씨는 흐리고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대던 날이기에 걱정은 되지만 즐겨야죠. 첫 시작은 군산 시민분들이 산책이다 운동으로 간편하게 걷는 길이라 빠르게 끝날 줄 알았습니다. 전북 천리길은 언제쯤 끝이 날까? 그때가 기다려집니다. 걷다가 왼쪽을 보면 우거진 숲이며 오른쪽은 은파호수참 좋았습니다. 쭉 걷다가 보면 큰 카페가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진짜 트레킹이 시작되는 느낌이었습니다. For hours and never slept Two silhouettes on the concrete steps We watched the sun as it slowly crept From the horizon to the place we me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2023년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올 한해 여러분은 계획대로 잘 되었나요? 전 주가로 따지면 계획대로 된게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락세를 맛본 느낌이었어요. 지난 여름 폭염 때 최고 난이도 구간 걷다가 실패해서 재도전해야 하는데 너무 더워서 어지러움으로 포기를 했었는데 이번엔 언제 가야 할지 시기를 봐야겠네요. 이 구간을 지나면 야경이 좋다는 다리와 가까워집니다. 전 물빛 다리를 여기에서 건너지 않고 호수를 쭉한 바퀴 돌아서 반대편 다리 끝 지점에서 도착했을 때 살짝 건너볼 생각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다 건너지 않고 다리 진입 정도만 해보고 바로 나와서 호수 따라 다시 걸었습니다. 가까이 보이는 사랑 체험복까지만 가보고 다시 빠져나와 코스 진행합니다. 숲길을 빠져나오면 호수위로 걸을 수 있는 데크길과 임도로 걸을 수 있는 길이 나오는데 전 임도로 가는 코스로 진행하였습니다. 임도길이 지겨워질 때쯤 중간에 데크길로 합류하게끔 또 만들어 놓았네요. 전이 구간을 걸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유는 딱히 없었어요. 아직도 가려면 멀었습니다. 종점을 가려면 물빛다리 쪽을 지나게 되는데, 이번엔 한번 끝까지 건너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종점으로 원점 회귀해봅니다. 아까 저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지금 반대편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생각보다 거리도 꽤긴 편이고 어, 군사 시민 분들께서 많이 운동으로. 오시는것 같은데 어 굉장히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 봄철에 벚꽃 때 오면은 뭐 최고 절정이라고 하니까 그때 맞춰서 트레킹이나 산책이나 연인들이나 가족들끼리 함께 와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전북 철육길 군산 코스에 4개 코스 중 이번엔 두 번째 코스인, 어, 저번에는 다른 그 코스를 다녀왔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 들린 곳은 두 번째 코스인데 물빛길이라고 하는 네, 이게 군산에 있는 은파고수 호수공원을 한 바퀴 도는 그런 코스인데 길이도 짧고 난이도 굉장히 쉽고 하지만 어, 제가 시간을 오후 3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오후 6시 반에 끝, 끝을 마쳤어요 확실히 겨울이다 보니까 추위와 이제 일몰시간 그러니까 어둠과의 싸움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항상 군산 코스로 올 때마다 뭔가 어두워진, 어두워지고 끝이 나는 것 같은데, 다음에는 또 일찍 일찍 좀 시작해서 어, 좋은 경치와 그리고 맑은 날씨 아래에서 좀 같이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 시속사캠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